안녕하세요. 통증의 원인을 찾아 근본적인 해결하는 펜타핏 물리치료사 박묵희입니다. 자, 오늘 해볼 주제는 이제 팔이 뒤로 안 올라갔을 경우 이렇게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일단 이렇게 평상시에 이렇게 뒷짐을 졌을 때, 이렇게 뒤로 등을 긁으려고 했을 때 한쪽은 이렇게 잘 올라가는데 한쪽으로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자, 흔히들 이렇게 등 긁으려고 하거나 뭔가 이렇게 등을 이렇게 뒷짐 졌을 때 안 되는 쪽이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이 안쪽으로 돌리는 이런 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어깨에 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로 한쪽이 유독 안 올라갈 경우에 계속 이 승모근 쪽이 계속 뻣뻣하거나 아프거나 계속 어깨 주변이 결리거나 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또 옷을 입거나 할 때 이런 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한 느낌이 들면서 어깨 목 부분이 계속 굳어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제가 알려드리는 동작들을 조금씩 집에서 하루에 한 번씩만 따라 하시면 확실히 어깨가 풀리는 걸 느껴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뒷짐을 질 때 안 되는 쪽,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제가 알려드리는 스트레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안 되는 쪽을 하시면 돼요. 안 되는 쪽에 수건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반대쪽 손으로 수건을 감싸주세요. 그래서 쭉 당겨주는 거예요. 바깥쪽 부분으로 손을 감싸주고 바깥쪽으로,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되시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가슴을 활짝 펴놓고 10초 정도 늘려주세요. 쭉 늘려주시고 힘 푸시고 조금 쉬었다가 한 번 더 방금 했던 그 각도보다 더 늘린다는 느낌으로 쭉 스트레칭 해주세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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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각도를 늘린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을 하시면 어깨가 조금 조금씩 풀린다는 느낌이 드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한 스트레칭을 좀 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입니다. 그 다음 동작은 이렇게 팔을 90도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안쪽으로 돌려주신 거예요. 이렇게 돌려주실 거예요. 팔을 90도 만들고 손으로 이렇게 어깨를 잡고 끌어내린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근데 어깨 통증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회전근개 이렇게 파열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뭔가 이런 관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통증이 느껴지면 중단하시고 병원에서 가서 상담받는 게 좋고, 제가 알려드린 동작은 그냥 어느 정도 통증이 참을만 하다, 그리고 굳어진 게 좀 풀린다는 느낌이 든다, 그럴 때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10번 90도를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에 손을 얹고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10번 정도 어깨를 풀어준다는 느낌으로 돌려주세요. 주의점은 이렇게 어깨에 통증이 느껴지면 중단하셔야 돼요. 어깨에 찌릿찌릿한 통증이거나 과하게 이렇게 찌르는 듯한 통증 느껴지시는 분들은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잘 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이렇게 벽에 서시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아까 전에 이렇게 뒷짐 앉아줬던 그 팔을 이렇게 등에다 딱 대준 상태에서 가슴을 열고 어깨 끌어내린 상태에서 벽에다 딱 대주세요. 그 상태에서 쭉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어깨 부분이 늘어난다는 느낌 들면서 시원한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픔이 느껴지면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쭉 늘려주세요. 10초 정도 이렇게 눌러줬다가 힘을 푸시고 잠깐 쉬었다가 팔을 다시 조금 더 올린 상태에서 다시 뒤로 쭉 밀어주는 겁니다. 조금 조금씩 여기 어깨 쪽이 조금 조금씩 늘어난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다시 조금 팔을 더 올리시고 그 상태에서 10초 정도 다시 쭉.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잘 따라 하셨고요. 스트레칭 이제 끝나셨으면 여기에 힘을 주는 연습도 좀 하셔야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손을 팔꿈치를 옆구리에 딱 붙여주시고요. 벽을 딱 짚어주시는 거예요. 팔꿈치를 붙여서 벽을 이렇게 짚어주시고 이쪽 벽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는 겁니다. 쭉 10초간 이렇게 눌러준다는 힘을 10초 정도 쭉 밀어주시면 어깨 안쪽에서 힘이 딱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서 10초 정도 힘을 주면 버텨주시면 돼요.
10초 정도 계속 밀어준다는, 벽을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세요. 다 하셨으면 힘 풀어주셨다가 잠깐 쉬시고 이제 여기서 살짝 몸을 살짝 틀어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다시 한번 밀어보세요. 여기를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밀어내시면 됩니다. 10초 정도 밀어내시고 어깨 안쪽에 딱 힘이 딱 들어가실 거예요. 좋아요. 각도를 좀 더 넓게 해서, 그래서 스트레칭 하시면서 다시 밀어내보세요. 쭉 벽을 이렇게 안쪽으로 돌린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시면서 스트레칭 하시면 됩니다. 조금 조금씩 각도를 움직이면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10초 정도 벽을 밀어서 네, 좋습니다. 안쪽으로 돌리는 각도가 훨씬 더 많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팔꿈치를 90도로 이렇게 대준 상태에서 상체를 약간 기울이면서 아래쪽으로 눌러주면서 몸을 틀어주세요. 또 10초 정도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주면서 상체를 약간 앞쪽으로 기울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국 안쪽 근육이 다 늘어나면서 스트레칭 되실 거예요. 네, 잘 따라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안 되는 쪽을 하셨으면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는 거예요. 처음에 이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갔던 팔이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결국은 어깨 통증은 이렇게 안쪽으로 돌리는 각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동작, 이렇게 안쪽으로 돌리는 이 힘을 기르시고 그리고 각도를 좀 만들어내시면 훨씬 더 어깨가 편해질 수 있으시니까요. 처음에 알려드렸죠. 이 뒷짐, 이렇게 뒤로 등 긁는 자세가 안 나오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동작들 4가지 동작 꾸준히 하시면 훨씬 더 좋아질 수가 있으실 거예요. 다음에는 더 재활 관련 정보를 더 좋은 걸로 찾아올 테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게 어깨가 안 낫는다, 계속 뭘 해도 안 좋다 그러신 분들은 저희 한번 강남역 5번 출구에 있는 펜타핏 찾아주시면 저희가 OT 한번 해드리니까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